폴댄스네? 우와, 더 빨리 돌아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늘 너무 쉽지 않다. 진짜. <laughs> 언제까지 돌아야 되지?
아, 즐겁다. <laughs> 아, 재밌다.
언제까지 돌아야 되지? 땀이 엄청 많이 났잖아요. 지하철에 아무도 제 옆에 안 앉더라고요. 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와서 춤 배틀 뜨자. 폴댄스네? 제 인생 31년 동안 폴댄스를 해볼 거라고는 생각을 한 번도 못했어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고요. 처음 뵀는데 이제 같이 커플 그걸 한다고요? 나 약간 유고 보이던데 생각해보니까 부끄러움이 많던데. 갈아입어요? 아, 추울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폴댄스 튜터 박민주라고 합니다. 아, <laughs> 폴댄스 하기 좋은 체형이신 것 같아요.
와.
<laughs> 스트레칭이랑 웜업을 먼저 진행을 하고 폴댄스 들어가 볼 거예요.
알겠습니다.
하나,
샤워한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땀난다.
일곱, 여덟, 후.
아, 네네.
<laughs> 저 누르지 않고 있어요.
네네.
후. 좋아요. 엄청 유연해요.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, 오늘. 이렇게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하고 겨울이라서 건조해서 알로에를 조금 다리 쪽에 발라주면 좀 편할 거예요.
아, 네.
여기 무릎 뒤쪽에 오금에도 좀 발라주시고 그래서 조금 말리고.
저 한쪽밖에 못 발랐는데요. <laughs> 한쪽밖에 못 발랐는데요.
아, 한 번 발랐어요? 이제 좀 더 매달리기 쉬운 클라이밍 할 때 초크 같은.
야구할 때 그 송진가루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베이스볼 그립이라는 건데 야구방망이 쥐듯이 높게 잡고 폴에 배를 붙여줄 거예요. 어깨를 내리면서 다리를 이렇게 뒤로 띄워줄 거예요. 원래는 마찰이 필요해서 배에 닿는 게 조금 더 잘 버텨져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노출이 있는 옷을 입는 게 이 살과의 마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어깨 쭉 내리면서 한번 버텨볼게요. 다리 뒤로. 와! 너무 잘해요.
<laughs> 역시
적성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매달려 볼 거예요. 접어서 그 상태에서 다리를 뗐다, 붙였다. 가능하시면 이렇게 한번.
어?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아니요, 할 수 있어요. 정말 잘하고 계세요.
아, 손 땀난다.
<laughs> 손 땀나면 저거 한 번 더 발라드릴게요.
아.
재밌죠? <laughs>
여기다 거는 거죠?
네네네. 이렇게 꼬아서. 그렇죠! <laughs> 아까 이건 되게 쉬웠죠? 이거.
별로 쉽진 않았어요.
자, 다리를 쫙 뻗었죠?
뻗었죠? 네.
찍었죠?
찍었고.
그대로 무릎으로 폴을 감싸요.
네.
오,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?
아, 와.
무릎, 무릎과 무릎, 무릎. <laughs> 즐거우시잖아요. <laughs> 그립법을 하나 더 배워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gooseneck 그립이라는 거예요. 거의 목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턱선 쪽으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이 전완근을 폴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오른손을 높게 잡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뗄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
이거는 쉬울 것 같은데?
네. 그런 느낌이에요. 오, 엄청 잘하시는데? 와!
우와.
화났다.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회전을 줘서 한번 해볼 건데 양손 높게 잡고 배를 붙였죠? 왼발을 떼요. 이 왼발로 회전을 주면서 오른발을 떼줘요. 찍었죠? 무릎 댔죠? 한 손 이렇게.
우와, 우와.
왼발을 이렇게 회전을 줘요. 그렇죠? 그렇죠? 무릎 붙여볼게요. 오!
우와, 더 빨리 돌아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<laughs> 재밌죠?
오! 오! 재밌어.
<laughs> 재밌죠?
재밌어.
<laughs> 이거는 이제 100점. 우리 이제 두 번째 거. <laughs> 오른쪽 오금을 걸었잖아요.
아, 이거
돌면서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. 시작.
너무 무서워요.
그렇죠. 앞으로 다리 꼬아요.
우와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아파.
<laughs> 잘 하고 나서 이제 옷을 갈아입는데 손이 막 덜덜덜덜 <laughs> 그러실 수 있어요. 물집이 생기실 수도 있고. 저는 지금 이제 굳은 살이 다 박혔는데.
우와, 선생님 싸움 잘하시겠다.
네, 맞아요. <laughs> 오른 다리를 뒤로 돌림과 같이 엉덩이를 이렇게 빼줄 거예요. 엉덩이를 빼주면서 왼다리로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엉덩이를 앞으로 쭉 내밀어서.
우와, 안 되겠다.
<laughs> 팔에 전완근 너무 많이 뭉쳐가지고 힘이 없는 거거든요. 무릎 뒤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풀어주기도 해요, 전완근을.
근데 시원하다. <laughs> 아, 시원하다.
시원하죠?
오늘 너무 쉽지 않다. 달라요. 댄스는 확실하게 유산소, 웨이트.
여기는 웨이트예요. 몸매 라인이 예뻐지고 마찰을 했을 때 많이 아프면은 살이 연하거나 셀룰라이트가 많거나 그런 데는 좀 더 많이 아파요. <laughs>
와, 엄마 보고 싶다. 당 떨어져. 뜯어주세요. 두 분 하고 가세요, 이거 오늘. 하고 가세요.
배경을 틀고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
그럼 먼저 시범 한번. 우와! 되게 이쁘게 꾸며놓고 하신다.
관종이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.
선생님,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제가 오늘 한 게 난이도가 어느 정도 돼요? 1부터 10까지 하면?
0. <laughs> 가장 기초가 되는 동작이에요.
이게요?
처음 오면 하는 거. 제대로 걸렸다.
걸렸다. 제대로 걸렸다, 진짜.
빨리 해야 고통이 짧아져요. <laughs> 그렇죠!
뻥 차면서!
<laughs> 너무 잘했어요. 오늘 무릎 뒤쪽에 살이 되게 많이 빠지실 거예요. <laughs> 저는 지금 안 아프거든요. <laughs>
뭐지? 되게 얄밉네요, 쌤.
안 아프거든요.
아, 오기가 생기네요.
<laughs>
한 번만 하자, 한 번만. 해붙이고, 올라와서 회전!
왼다리 회전 주면서. 그렇죠. 오른 무릎 터치. 터치하고 무릎 붙여서. 그렇죠.
네, 푸사다, 이거. 보내주셔야 돼요.
<laughs> 더블 폴이라는 걸 해볼 건데, 더블 폴은 이제 두 명이서 같이 이 폴에서 움직이는 거예요.
네.
구스넥으로 잡고 다리를 폴에 이렇게 딱 붙여줄 거예요. 시작.
엉덩이, 엉덩이, 내 엉덩이.
천천히 내려올게요. <laughs> 잘하셨어요. 너무 잘하셨습니다. <laughs>
이거 보셔야 돼요. 이거 카메라 담아야 돼. 티 안 나요?
이거 아닌 것 같아요.
제가 어제까지인가요?
<laughs>
돌아갈 때 재미있어요. 힘든데 결과물이 너무 예뻐. 정말 인스타 그런 점에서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여자친구가 있으면 같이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여자친구 있으세요?
저번 영상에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. 뚝딱이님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좋아요 눌렀거든요.
본인 아니에요?
알겠습니다. 좀만 이따 가도 되죠?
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하셔서 재밌게 수업했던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혜빈님 집에 안 가세요?
이거 먹고 갈게요. 허벅지 마, 허벅지. 다음이 뭐예요?
다음에 안 알려드려요.
그런 것도 있던데, 번지 요가 이런 거. <laughs>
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로프 매달아가지고 날아다니면서 하시는 것도 있고.